지난 2016년 있었던 중국 북한 식당 종업원 집단 탈북과 관련해서 민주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장과 통일부 장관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한 시민단체는 탈북 종업원들을 북한으로 돌려보내라고 주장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. 차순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민변 소속 변호사들이 고발장을 들고 서울중앙지검에 나타났습니다.
네, 접수하러 가겠습니다.
이들은 이병호 전 국정원장과 홍용표 전 통일부 장관 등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2016년 4월 북한 식당 여종업원 12명 집단 탈북이 국정원과 통일부 기획으로 이뤄졌단 겁니다. 민변은 고발장을 통해 박근혜 정부가 총선을 앞두고 여종업원을 강제로 유인해 납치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좀 더 증거가 명확해질 때 전 대통령과 그 비서실장에 대한 고발이 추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.
한 기독교 단체는 청와대에서 집회를 열고 국정원 해체를 요구했습니다.
반인륜 범죄, 정부는 공식 사과하라.
국정원을 반인권 반인륜 범죄 집단이라고 비난하며 탈북 여종업원을 북한에 돌려보내야 한다고 했습니다.
그 12명의 종업원을 북으로, 고향으로 돌려보내 주었으면 합니다.
기자회견 도중엔 이들 주장을 비난하는 한 시민이 난입해 충돌을 빚기도 했습니다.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는 이번 기획 탈북 논란을 둘러싼 찬반 청원글이 수십여 건 올라왔습니다. TV조선 차순우입니다.